나는 요즘 퇴계 선생의 문집을 얻어 공부하고 있다. 이 책을 읽으니 근육이 안정되고 맥박이 편안해져 조급하고 들뜬 기운이 사라지니 참 이상한 일이다. 그러므로 이 책은 나의 병을 치료하는 약이 아니겠는가. 조선실학자 정약용 선생님의 말입니다. 언어에는 정신이 깃들어 있고 정신은 육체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 까닭에 언어를 접하면 언어에 담긴 에너지에 육체가 반응하지요. 법륜 스님의 즉문즉설을 들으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앤서니 라빈스의 책을 잡으면 어깨가 쫙 펴집니다. 그러므로 몸이 아프면 병원에 가서 약을 처방받듯이 마음의 병으로 공부가 흔들릴 때는 스스로에게 책을 처방해 봅시다. 고난을 극복한 성공 스토리는 좌절감의 효과가 있고요. 마음의 작동 원리를 밝힌 심리학 책은 우울증에 적합합니다. 멘토의 따뜻한 조언은 불안감의 특효약일 수 있고 오래 묵은 동서양의 고전은 방향을 잃었을 때 도움이 됩니다. 식탁 위에 비타민 병을 놓아두듯이 책상 위에 마음을 위한 책을 올려둡시다. 곁에 두는 좋은 책 한 권은 옆자리에 앉은 스승과 같아요. 책상에 올려두기만 해도 공부하고 싶어지는 365 혼공 캘린더 마음을 위한 책 한 권의 한 대목으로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한재우입니다. 우리는 지금 사토 다카유키의 나는 회사다니면서 공부하기로 했다 살펴보고 있어요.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도 몇 가지 구체적인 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논술시험 대비 암기법, 둘째는 소파에 누워서 공부하는 법, 셋째는 음독, 소리내어 읽는 것의 중요성, 넷째는 노트를 사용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저자가 굉장히 짤막하게 내용을 적었거든요. 그냥 자기는 이렇게 했다는 정도의 설명인데 체계적인 근거를 댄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래도 공부 요령이 있는 사람의 실전 노하우 같은 느낌은 나요. 다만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다고 장담하기는 어렵습니다. 만약 공부를 좀 해봤고 시험에도 내가 좀 강한 편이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마음에 드는 몇 가지를 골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논술 시험 대비 암기법은 키워드를 외우라는 겁니다. 기본서를 읽어서 내용을 숙지한 다음에는 키워드를 암기하면 된다라는 게 저자의 이야기인데 사실 맞는 이야기고 정석입니다. 당연히 저도 그렇게 공부했어요. 제가 강의를 준비할 때도 똑같습니다. 요즘은 사실 안 그렇지만 처음에는요, 강의 원고를 다 쓰고 외웠거든요. 보통 30분을 말하는데 제 속도로는 1만 자가 필요했습니다. 그러니까 2시간 강의면 4만 자의 원고를 미리 쓰고 그걸 다 외우고 갔어요. 외우는 방법은 저자의 조언과 같았습니다. 내용을 숙지한 후에 키워드를 외우고요. 그 키워드의 순서를 기억했던 거죠. 맞는 방법이긴 한데 이것이 전혀 쉽지는 않다는 점은 미리 말씀드립니다. 노트를 사용하지 말라는 이야기 역시 저도 동의해요. 사실 저는 중고등학교 때 거의 아예 노트 필기를 안 했거든요. 그래서 전교 1등의 노트 필기법 같은 건 저는 전혀 모르고요. 저와 거리도 멉니다. 노트 필기에 시간이 많이 드는데 필기한 후에 이쁜 노트에 만족감을 느끼기 때문에 혹은 노트 필기를 하는 동안 공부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필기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것이 꼭 잘못되었다는 게 아니라 효율성을 생각하면 노트 필기보다는 책 자체를 그냥 외우는 편이 낫다라는 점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에서도요, 도움되실 부분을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첫째, 논술형 문제는 기초를 다진 후에 키워드를 외운다. 자격시험의 대부분은 객관식 외에 배점이 높은 논술형이 출제된다. 기출문제를 반복해서 풀며 공부하는 것이 기본이라고 했는데 논술형만큼은 암기로만 대응할 수는 없다. 시간을 들여 완벽하게 외워도 시험 당일에 문제가 조금만 바뀌면 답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이다. 논술형 기출문제를 공부하는 것 자체는 틀린 방법이 아니다. 해답과 해설에는 그 분야의 포인트가 잘 정리되어 있기 때문이다. 단, 시험 대책으로 이용하려면 논술 시험용 암기법이 따로 있다. 그거는 중요 문구만 외우는 거다. 기출문제의 답안과 해설을 보면 반복해서 나오는 문구가 있다. 공부하는 분야의 키워드로서 시험 출제자 입장에서는 반드시 알아두었으면 하는 중요 사항이다. 논술형 문제는 그런 중요 문구를 조합하면 답이 된다. 즉, 논술시험 대책은 해답과 해설에서 중요 문구만 뽑아서 암기하는 것이다.
처음에는 뭐가 중요한지 모르기 때문에 입문서를 3권쯤 읽고 기출문제를 반복해 풀어서 기초 지식을 다진 다음에는 논술형 문제 공부를 시작한다. 어느 것이 중요한지는 기출문제의 해답을 읽으면 알 수 있다. 중요한 것은 여러 번 나오기 때문에 또 나왔다라고 생각하는 문구는 뛰어넘지 말고 확인을 하자. 내가 사법시험의 논술형 문제에 파고들기 시작한 것은 공부를 시작하고 나서 3개월이 지나서였다. 기출문제와 퀴즈로 기초를 다진 후라서 충분히 장악할 수 있었다. 두 번째, 소파에 누워서 공부하려면. 언제 어디서든 공부하려면 준비를 해두어야 한다. 나의 경우 그날 공부할 분량의 문제집을 분철해서 항상 휴대했다. 한 권을 통째로 갖고 다니는 것보다는 가볍고 보고 싶은 곳은 쉽게 볼 수 있어서 시간 낭비를 줄일 수 있기 때문이다. 이 분철법은 나의 공부 습관 때문에 생각해낸 방법이다. 사실 나는 집 소파에 누워서 공부하는 걸 좋아한다. 공부가 제일 잘 되는 곳도 소파다. 그런데 문제집을 통째로 들면 팔도 저리고 자세를 바꿀 때마다 책장이 넘어가서 보고 있던 페이지를 다시 찾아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다. 당연히 공부의 효율이 떨어졌다. 그래서 소파에서 공부하기 위해, 그리고 무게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과감하게 문제집을 낱장으로 분리했는데 이것이 생각 이상으로 효과가 있었다. 누워서 볼 수 있을 정도기 때문에 지하철에서 공부하는데도 지장이 없다. 좀 더 일찍 하지 않은 것이 억울할 정도였다. 문제집 등의 공부 도구를 휴대할 때는 양을 늘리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가령 문제를 풀면 사전이 생각나고 이내 참고서로 내용을 확인하고 싶을 때가 많다. 하지만 참고서나 사전이 꼭 필요한 건 아니다. 모르는 용어나 용례가 나오면 표시만 하고 넘어간다. 확인하는 것은 집에 돌아와서 하면 된다. 공부의 흐름을 끊지 않기 위해서다. 만일 모르는 내용이 많아서 사전이나 참고서 없이는 풀 수 없다면 그 문제는 자신의 수준에 맞지 않는다. 술술 읽을 수 있는 교재로 바꾸는 것이 좋다. 분철한 것은 이후에 파일로 보관하면 여러 번 다시 사용할 수 있다. 책을 분철하는 것이 정 내키지 않으면 복사를 해서 사용하면 된다. 문제집이든 기본서든 깨끗한 채로 두는 것보다 직접 요점을 메모하면서 여러 번 읽으면 더 빨리 머리에 들어온다. 참고로 나는 이 분철법을 지금도 사용하고 있다. 나는 매일 세 가지 종류의 신문을 읽는데 하루에 전부 보기가 어렵다. 그래서 필요한 기사를 오려서 가방에 넣고 다니는 것으로 이 문제를 해결했다. 다음 세 번째, 쓰지 않고 소리내서 읽는다.
암기보다 논리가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싶지만 시험을 보는 이상 최소한의 내용은 암기하지 않으면 안 된다. 암기를 할 때 쓰면서 외우는 사람이 있는데 슬슬 이 방법에서 졸업하는 것이 좋다. 나에게 암기란 소리내서 읽고 외우는 공부를 뜻한다. 보통 정보를 읽을 때 소리 없이 묵독하여 읽고 그 다음에는 음독, 소리내서 읽고 그 다음으로 쓰기의 순서로 시간이 많이 걸린다. 물론 이 순서대로 기억이 오래 남는다고 하기도 어렵다. 즉, 시간을 들일 만큼 많이 외운다고 단정할 수는 없다는 얘기다. 학생 때라면 책상 앞에 앉아서 연습장에 쓰면서 외울 수 있는 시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제한된 시간에 공부를 하는 것이라 합리적인 방법이 필요하다. 그래서 나는 소리 내어 읽기, 즉 음독을 시작하게 되었다. 나는 일을 할 때도 음독을 활용한다. 법원에 제출할 중요한 서류의 퇴고를 위해서다. 소리를 내서 읽으면 문장을 객관적으로 인식할 수가 있어서 모니터로만 봤을 때 놓칠 수 있는 오탈자나 문장의 리듬, 명료함, 상대를 설득할 수 있는 내용인지 등을 확인할 수 있다. 마지막 네 번째, 노트는 사용하지 않는다. 쓰면서 외우는 것 이상으로 비효율적인 공부법이 자신만의 노트를 만드는 거다. 나는 고등학생 때부터 노트 필기를 한 적이 없다. 대학 입시 자격시험에서도 노트는 사용하지 않았다. 사실 사람들이 무엇 때문에 노트를 필기하고 정리하는지 목적을 모르겠다. 나중에 다시 보기 위해서라고 말하는데 그렇다면은 책을 다시 보면 된다. 요즘 교과서나 자격시험용 교재는 시각화에도 신경을 써서 그림과 차트가 풍부하다. 그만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 굳이 필기를 하지 않아도 그 방면의 전문가가 만든 교과서, 교재가 내용만 봤을 때도 단연 뛰어나다. 생각해보면 아직 공부하는 도중인 수험생이 내용을 잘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만든 노트가 요령 있게 정리되어 있을 리 없다. 그래서 자신만의 노트를 만드는 데 드는 수고와 내용의 깊이를 생각하면 구입한 교재를 활용하는 것이 훨씬 낫다. 필요한 정보를 여백에 써넣어서 교재를 자신의 노트로 그냥 만들어버릴 생각을 하는 것이 훨씬 낫다.
네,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사토 다카유키의 나는 회사다니면서 공부하기로 했다 나눠드렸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 질문사항 있으신 분들은 제 네이버 블로그 허생의 즐거운 편지, 유튜브 채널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다음 카카오 브런치 한재우 브런치, 인스타그램 해시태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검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학생, 수험생, 취준생, 직장인 등 공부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요. 어떻게 공부하는 것이 효율적인지 설명한 혼자 하는 공부의 정석, 그리고 책상에 올려두기만 해도 공부하고 싶어지는 365 혼공 캘린더, 아직 읽지 않으셨다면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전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모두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